안녕하세요. 레전드와 함께하는 동호인 리그전 팔 라운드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청소년부입니다.
삼 위 부산 갈매기
구십 점 팔.
Well, looky here, looky here, I, what do we have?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.
이 위입니다. 거제 아일랜드.
구십일 점 팔,
Love you so, hey, that's what you say. You tell me, baby, baby, please don't go away. Don't go away. But when I
네, 일 위입니다.
충남 해피바이러스
구십사 점 일.
run, run, run away, run away, baby, before I put my spell on you, you better.
일반부입니다. 삼 위 와이엠 크루,
네, 팔십오 점 팔.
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.
이 위 나이스걸,
네, 팔십팔 점 팔.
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요?
일 위 걸스나인
구십오 점 오.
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 내 가슴만 두근두근.
네, 시니어부 수상팀입니다. 삼 위 핑크 공주들.
팔십이 점 삼,
가슴 속에 춤추던 꿈들이 푸른 하늘 밑에서 앉아
이 위 으라차차 꽃청춘 팔십칠 점 팔,
세상에 매달린 나뭇잎과 같구나.
저
일 위입니다. 섬마을 사람들 구십사 점입니다.
현실과 굴절된 이 세상도 물과 바람처럼 지나가겠지.
뭐가 기다리고 있죠?
와, 이제 이 라운드만 마치면 후기 플레이오프 경기가 오프라인으로 진행됩니다.
네. 네, 혹시 어디서 하나요?
이번에는 문경에서 진행됩니다.
와, 네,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팔 라운드
팔 라운드 시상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